싶어서 40으로 선택해서 스케치 마무리해서 보고, 좀 짧으면 괜찮은가? 35 이렇게 해서 스케치 마무리해서 보고, 3D 모델링이 지금 스케치에 따라서 바로바로 반영이 되게 되죠. 모카포트의 이제 여기 주둥이 부분을 수정을 하고 싶은데, 지금 얘는 보면 길이가 지금 30으로 고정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좀 긴 게 좋을까 싶어서 40으로 선택해서 스케치 마무리해서 보고, 아닌가? 이전 게 더 좋은가 싶어서 좀 짧으면 괜찮은가? 35 이렇게 해서 스케치 마무리해서 보고, 이러면 굉장히 비교가 안 되죠. 전에 거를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얘를 좀 바로바로 스케치를 수정하면서 모델링에서 보는 방법을 팁으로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일단 이 스케치가 고정이 돼 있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검정색 선으로 고정이 돼 있으면 안 돼서 얘는 치수를 지워서 이렇게 파란색 선으로 두고요. 스케치 마무리한 다음에 선택해서 지금 선택 필터를 모두 선택을 체크해서 풀어준 다음에 스케치에 관련된 선택을 활성화 시켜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지금 이 스케치, 수정하려고 하는 스케치를 켜놓고요. 그 다음에 선택해서 스케치 쪽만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 점이죠. 이 점을 이렇게 움직이면 3D 모델링이 지금 스케치에 따라서 바로바로 반영이 되게 되죠. 그러면 이제 치수보다는 이제 비율적으로 디자인을 할 때 이게 괜찮은 길인가 보고 싶을 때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면 스케치 변동 사항에 따른 3D 모델링 변화를 빠르게 확인하고 비교하면서 볼 수 있습니다. 요거 팁으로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